요양원에서 이 노래가 인기 순위 일 번이래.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근데 있잖아, 여자하고 남자가 있는 데는 꼭 뭔 전류가 빼레레레레레 흘린다. 세상에 요양원에서 요양원에서냐고 할아버지하고 둘이 엄청 좋아하게 된 거야. 눈빛만 봐도 전류가 흘리면서 영감 할머 이러고 좋아했는데, 어머 그 요양원에 어머 세상에 나처럼 여시 같은 여자가 하나 또 들어온 거야. 그러니까 갑자기 영감이 마음이 변해갖고 그 여자한테로 마음이 가는 거지. 이 할머니가 질투가 나가지고 난리를 치는데, 요양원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잖아. 휠체어를 다 타고 나와가지고 노래를 하고 있는데, 이 새로운 여시 같은 이쁜 할머니하고 그 사랑했던 할아버지하고 둘이서 나란히 앉아갖고 담요를 탁 둘이 이제 무릎에다가 뒤집어 써갖고 있는 거야. 다른 사람 다 박수를 치는데 둘이 박수를 안 쳐. 그러니까 그 전에 있었던 그 할머니 열받아가지고 휠체어를 밀고 가가지고 담요를 착 하니까 둘이 손잡고 앉아있는 거야.